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퀀텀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퀀텀도 어제 한번 엄청 강하게 움직임을 보였는데, 뭐 물론 더 막 강하게 움직이면서 막 이렇게 쏴줬으면 더 좋았긴 하겠지만 지금 어제 반응으로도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나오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체크를 한번 해보고 다음 흐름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퀀텀이 지금 보면은 큰 흐름상 이런 박스권을 그리면서 계속 진짜 한 일 년? 일 년 반? 일 년 반 정도 동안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열심히 힘을 모아놓은 그런 파동을 완성을 시켜놨다. 여기서 이제 폭발적으로 터지려면은 이제 요 하락 흐름 태우고 박스로 넘어왔다가 어딜 돌파해야 되겠어요? 요 라인을 돌파를 해야 되겠죠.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여기서부터가 이제 시작점이란 말이에요. 폭발적으로 터트리게 되는. 계속 여기만 오면 계속 돌파가 안 나오고 계속 거래량만 터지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건 여기에 매도 물량이 많이 있다라는 얘기고, 여기에 왜 매도 물량이 많느냐? 먹을 게 많으니까요. 위에 여기 노다지 땅이거든요. 여러분들 전쟁이, 그러니까 이게 계속 폭발적으로 이렇게 터지면서 나온다라는 건 전쟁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옛날서부터 전쟁은 왜 일어나요, 여러분들? 먹을 게 없는 땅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거 봤어요? 없죠. 먹을 게 있는 땅에만 전쟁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계속 이렇게 치고받고 강하게 싸우는 이유, 이유가 여기 위만 넘어가면 완전히 노다지 땅이라서 여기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만 돌파를 하면 이제 끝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만 돌파를 해서 넘어가면은 이제부터는 강하게 시세 대분출을 시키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리는 자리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죠? 좀 더 확대를 해드리면 요 윗라인 근처에 위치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여기서 조금 특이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이게 박스권이 원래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살렸으면 위로, 위에서 실패했으면 아래로, 아래에서 살렸으면 위로, 원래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이번에 퀀텀 어때요? 한 세 달 동안 지금 위에서 실패했으면 빨리빨리 내려와야지. 왜 안 내려오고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우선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보면 어쨌든 올라가려면 매도 물량이 없어야 올라갈 수 있어요. 매도 물량이 없어야 된다고요. 근데 계속 건드리면 건드릴 때 어때요? 거래량이 미친 듯이 나오죠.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라는 건 매도 물량도 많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 이거 왜냐면 일 대일 물물교환이란 말이에요. 거래량이 애초부터 파는 사람이 없는데 뭐 살 수가 있어요? 거래 성립 불가죠. 파는 사람이 없으면. 결국 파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다는 건 매도 물량도 이만큼 있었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만큼 터졌어요. 근데 여기서 또 건드니까 어떻게 됐죠? 오, 줄어들었네. 어? 줄어들었잖아. 무슨 얘기야?
돌파 못했는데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거 뭐예요? 매도 물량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이때보다 매도 물량이 많았으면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이게 안 나왔잖아. 줄어들었잖아. 오히려 제가 좋아하는 절반 밑으로 줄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때? 물론 올라오는 동안 얘도 힘들지. 근데 얘도 힘 빠졌다는 게 눈에 보이거든, 여러분들. 뭐 가장 직관적이지만 극단적이지만 직관적인 예시로 여러분들 저기 여러분들이랑 비슷한 정도의 이런 뭐 그냥 비슷한 나이에 다른 막 직업을 가지고 있는 그냥 동호 축구하는 사람이랑 여러분들이랑 붙어가지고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사이즈가 보이니까 힘이 나죠. 근데 메시랑 여러분들이랑 골넣기 싸움하라 그러면 여러분들 포기하겠죠. 그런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완전히 축구선수지만 메시 같았다, 지금 반응이. 아, 내가 졌어. 아, 못해 못해. 내려갔겠지. 근데 와보니까 얘도 지금 힘 빠졌다는 게 보이거든. 해볼만 하다라고 느끼거든요. 여기서 실패해서 빼면 시간이 또 몇 달씩 걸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준비해가지고 계속 싸워보고 싶으니까 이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어제부로 더 좋은 반응이 나왔다. 무슨 반응? 또 건드려봤어요. 또 건드려봤어. 근데 어때요? 특히 거래량이. 어? 이때보다 또 줄었네? 어, 뭐야? 여기 진짜 완전히 힘 빠지고 있다라는 거거든. 여기 지금 완전히 헐겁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건 여차하면은 슬슬 건드리기만 했었을 때도 강하게 뚫리게 되면서 돌파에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높은 상황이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반응이 매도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충분히 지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 여기서부터는 움직임 자체가 지금 딱 건드리고 있을 때 슬슬 건드리기만 하면 넘어갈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괜찮은 반응을 가지고 지금 슬금슬금 가능성이 열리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해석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고, 이게 또 엄청 비슷한 모양의 차트가 있어요. 이게 무슨 차트가 있느냐, 이 똑같은 차트가 우리 그 옛날에 옛날은 아니죠, 작년이지. 이 아크코인 차트가 굉장히 유사한 차트거든요. 이런 차트가. 아크는 지금 여기서 여기를 지금 건드리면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퀀텀의 위치가 요 정도다라고 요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건드렸더니 거래량이 막 폭발적으로 나오네. 포기. 오, 또 건드렸는데 줄어드네. 오케이, 좀 해볼만한가? 버텨, 버텨. 그럼 여기서 우선 버텨봐, 버텨봐. 끝까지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못 버티면, 못 버티면 실패하는 거예요. 버티기만 했다가 그 다음에 건드리기 시작을 하니까 뭐 어때요? 폭등이 나오게 되는 거죠. 물론 아크야 조금 더 가벼우니까 다섯 배짜리 폭등이 나왔지만 퀀텀도 차트 모양은 동일하, 동일하기 때문에 이제 슬슬 소화 끝내고 건드려주기만 하면 굉장히 강하게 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 지금 기대감이 좀 몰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만간 여기 다시 건드리면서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할 거거든요. 건들면서 넘어가는지 좀 지켜보시고, 여기 건드리기만 하면은 제가 봤었을 땐 넘어가기 시작하면요, 약간 이격 벌려줘야 돼요. 이격 벌리면서 넘어가면 이 정도 파동 사이즈만큼은 끌어올릴 겁니다. 아크도 이만큼 끌어올렸어요. 그렇게 봤었을 때 이런 것들은 힘을 지금 엄청나게 모아놨기 때문에 이 정도 파동값만큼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목표가는 만 천 원 정도까지, 지금으로부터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까지 이 정도 사이즈가 넘어가 주게 되면서 이 폭발적으로 좀 터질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는 만 천 원 정도 잡고 보시고, 더 중요한 건 그 전에 여기 빨리 끌어올리면서 돌파가 이격을 벌리면서 나와주는지 확인하는 게 급선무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여기는 절대 뚫리면 안 됩니다. 가격선으로 치면 삼천육백 원. 여기는 절대 뚫리면 안 돼요. 여기가 뚫리면 이제 뭐야? 실패하고 밑에까지 떨어지는 이천오백 원까지 떨어지는 파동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여기는 뚫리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 만약에 내가 조금 불안불안해. 내가 뭐 사람마다 심리가 느껴지는 게 다르잖아요. 여기서 조금 내가 불안불안하고 뭔가 꼬리가 길어지면서 뭔가 이상해지기 시작하는 것 같다. 움직임이 막 거래량 갑자기 폭발적으로 나오면서 막 이상해진다. 꼬리 막 달리면서. 그때는 여러분들 여기서 분할 익절 한번 해놓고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거까지 기억하시면서 지금 그림은 좋으니까 건드려주고 만 천 원까지 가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큰 흐름상 박스권 진행 중인데 최근 움직임이 굉장히 이상하다. 원래 박스권은 위에서 실패하면 바로바로 이렇게 내려와 줘야 되는데 안 내려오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해볼만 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다. 무엇보다 거래량이 왕창 줄어들었다라는 건 거의 매도 물량 자체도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보이니까 여기도 지금 해볼만 하다라고 느끼고 여기서 지금 버텨보면서 싸워보려고 하고 있는 거다. 잔뜩이나 어제 한번 또 찔러보면서 반응 봤더니 더 줄어들었어요. 그 말인즉슨 지금 여기 엄청 헐겁다는 소리입니다. 슬슬 가능성이 열릴 수 있는 신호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서 계속 힘 붙여주면서 넘어가 주는지 보시고, 여기 넘어만 갈 수 있다, 이격만 벌려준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파동 사이즈 그대로 끌어올리면서 만 천 원 정도까지 다음 목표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 만 천 원 잡고 전량 익절 하시면 되고요. 여기 건드릴 때, 요 건, 넘어가야 되는 자리 건드릴 때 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거래량이 좀 폭발적으로 나오면 약간 매도 물량이 다시 많아지기 시작했다는 소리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격 벌리기 전에 뭔가 거래량 많이 나오면서 꼬리가 좀 달린다 싶다라고 하시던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심리적으로 불안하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분할 익절 해놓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 기억을 하시, 해두시고, 요 자리 가격선으로 치면은 지금 삼천육백 원짜리 여기가 꺾이면 이제 상단 돌파에 실패를 하고 아래로 꽂고 내려가는 파동으로 바뀌어버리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말씀을 드리고, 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까지야 박스권이니까 아직 천천히 움직이죠. 근데 실질적으로 돌파 나오는 순간부터는 진짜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움직입니다. 그때는 진짜 속력이 너무 빨라서 이미 늦어버려 있어요. 여러분들 그때 가서 판단하려고 그러면. 그리고 가는 척 하다가 훅 빼버리고 막 속임수 난리 납니다. 그때 가서 내가 뭔 판단, 뭔 판단을 하겠다? 무조건 늦고 속임수에 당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요. 움직임이. 뇌동매매 하게끔 계속 만들기 때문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제가 여기서 지금 라인 잡아드리고 해석해드리고 있어요. 요거 토대로 뭐 하셔라? 계획 세워두셔라. 결국 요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요거 계획 잘 세워두시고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시면 훨씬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다만 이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백 퍼센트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 없다? 이건 불가능하다. 왜? 이 시장 상황이라는 게 중간중간 변수들이 끼기 때문에 변수들이 끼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변수에 맞춰서 계획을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셔야 되는데, 뭐 수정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하면 금방 하는데, 문제가 이게 수정을 하고 싶어도 지금 할 수는 없죠. 이 당연히 지금 찍고 있으니까. 진짜 지금까지 얘기는 십 분에 걸쳐서 어지간 만큼 해드리려고 하지만, 그렇다고 미래에 발생할 모든 변수를 지금 모조리 섭렵해서 얘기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영상은 어쩔 수 없이도 실시간성 면에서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 그러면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런 흐름은 어떻게 체크를 하면서 보는 거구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움직이게 됐었을 때 볼 수 있는 목표가, 일 차 목표가는 어디, 이 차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고, 뭐 잘 움직이다가 중간에 목표가 터치 못했는데 막 시장 상황 꺾이면서 무너져, 변수 발생해. 아, 이럴 땐 바로 중간에 끊어주고 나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구나. 지금 이탈하게 되면 위험성 커지는 자리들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십 퍼센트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어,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삼십 퍼센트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그럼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을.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